카이는 엑소카이만 알았던 당신에게 소개합니다. 이제부터는 한국항공우주산업 주식회사 카이가 여러분의 마음을 훔칠 거라는 것. 자, 안녕하세요. champ마을방송 카이편 지금부터 시작하겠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까지 꾹 눌러주세요. 안녕하세요. champ마을 주민 여러분 반갑습니다. 박하윤입니다. 자, 오늘은 엑소카이만 아셨던 분들, 또 혹은 엑소카이는 몰라도 한국항공우주산업 주식회사 카이는 아셨던 분들 모두 모두 모여주시기 바라겠습니다. 다 모이셨다면 저희도 누리호 버스에 좀 탑승을 같이 해보자고요. 자, 오늘은 한국항공우주산업 주식회사 컨소시엄 전담자님 모시고 이야기를 나눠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안녕하십니까.
안녕하십니까? 네, 안녕하세요. 혹시 엑소카이 아세요?
아, 성함 정도는 알고 있습니다.
아, 성함 정도만. 그럼 마지막 아이돌은 어떻게 기억을 하시나요?
서태지와 아이들 정도가 될 것 같습니다.
자, 알겠습니다. 그럼 이제 소개 부탁드릴까요?
네, 안녕하세요. 한국항공인재개발팀에서 근무 중인 배화윤 차장입니다. 협력업체 직원 대상으로 교육을 수행하고 있는 국가인적자원개발 컨소시엄의 사업을 책임지고 있습니다.
근데 사실 요즘에는 카이 하면 다 엑소라고 하잖아요. 한국항공우주산업 주식회사가 곧 카이인 거죠?
네, 한국항공우주산업, 즉 영문의 초성을 의미하는데요. Korea Aerospace Industry, 즉 어, 카이라고 불려집니다.
아, 영어 좀 잘 하시는데요. <laughs> 아니, 이번에 누리호 발사 성공을 했잖아요. 이 카이도 한 몫을 한 거죠.
저희 카이는 총조립업체로 참여했습니다.
아, 딱 누리호 딱 발사됐을 때 엄청 떨리셨을 것 같아요.
네, 맞습니다. 어, 소속인으로서도 국민의 한 사람으로서도 어, 대단한 자긍심이 생겼습니다.
네. 지금 조금 떨고 계신 것 같은데 혹시 발사 딱 됐을 때가 떨리시나요?
네.
아니면 지금이 더 떨리시나요?
어, 지금이 더 떨립니다.
<laughs> 지금이 더, 어, 발사가 더 떨릴 것 같은데. 이렇게 누리호 발사도 성공을 했는데 이런 카이 일단 먼저 소개부터 부탁드릴까요?
어, 누리호와 더불어서 국내 기술로 설계 제작한 케이에프 이십일 한국형 전투기가 아, 조만간 최초 시험 비행을 아, 앞두고 있습니다. 이는 누리호 못지않게 대한민국 역사적인 순간으로 기록될 것이라고 생각됩니다.
네.
카이는 공군 사관생도들이 어, 훈련하는 훌-, 케이티 백 훈련기를 시작으로 해서
케이티 원 초동훈련기, 티 오십 고등훈련기, 에프에이 오십오 경공격기, 고정형 항공기뿐만 아니라 케이에이치 수리용 헬기, 경찰청 헬기, 소방용 헬기, 의무후송 헬기 등 회전형 항공기 등도 설계, 개발, 제작, 납품하는 대한민국 유일한 세계 종합업체라고 말씀드릴 수 있습니다.
와우.
네, 이런 카이에서 컨소시엄 사업도 진행을 하고 있다고요.
네, 맞습니다. 항공우주산업의 특성상 협력업체의 기업 경쟁력이 강화가 되어야 되는데 그 중에서도 어, 협력업체 직원들의 직무능력 향상이 매우 중요하다고 볼 수 있습니다.
음, 네.
카이는 협력업체의 경쟁력 강화와 그리고 직원들의 직무능력 향상을 위해서 지난 이천십오 년부터 컨소시엄 사업에 참여하고 있습니다.
협력업체라고 하셨잖아요. 어떤 협력업체들과 지금 함께하고 계시나요?
어, 협력업체에서 필요로 하는 어, 항공기 기체 제작과 관련된 교육 과정을 주로 개발하고 제공해 오고 있습니다.
항공우주 분야라고 하면은 취업을 할 수 있는 데가 많을까라고 사실 생각이 들거든요.
항공산업 또한 여느 산업과 마찬가지로 여러 직무들이 존재합니다.
어,
다만 항공산업 같은 경우는 고부가가치이면서 기술 집약적 산업이라고 볼 수 있는데요. 기술력을 습득하는데 다소 많은 시간과 노력이 요구된다고 볼 수 있습니다. 그 많은 직무들 중에서 항공기를 설계하고 개발하고 제작하는 업무를 비롯해서 항공기 생산 기술, 그리고 품질 업무, 그리고 생산, 후속 지원 업무까지 아주 다양한 분야의 직무에 종사하시는 분들로 인해서 대한민국 항공산업이 지속적으로 발전하고 있다고 생각합니다.
어, 어, 되게 다양한 산업군이 있군요.
네.
근데 저도 좀 관심이 있긴 하거든요. 저 같은 분들을 위해서 채용 예정자 과정도 진행을 하시나요?
네, 카이에서 항공기 기체 제작과 관련된, 즉 협력업체에서 가장 많이 필요로 하는 교육 과정인데요. 약 사 개월 정도의 채용 예정자 과정을 운영을 하고 있고, 여기에 수료를 하시게 되면 카이의 협력업체에 입사하실 수 있는 기회를 부여받게 됩니다.
어,
그리고 많은 분들이 입사를 하셨습니다.
이 항공우주 분야 관심이 많으신 분들 많거든요. 근데 왠지 뭔가 과학자들이 일을 할 것 같다라고 생각을 하시는 분들도 있을 것 같아요. 그런 분들에게 좀 한 말씀 부탁드릴까요?
본인의 전공과 적성, 그리고 관심 분야에 따라서 다양한 직무에 참여하실 수 있는 기회가 있을 것 같습니다. 한국항공우주연구원과 같은 정부 기관을 비롯해서 항공기를 설계, 개발, 제작하는 저희 카이와 같은 일반 기업체에서도 우수한 인재를 많이 채용하고 있습니다.
자, 그럼 카이 공동훈련센터 홍보 좀 시원하게 하실 수 있는 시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대한민국의 항공우주산업의 성장은 무한하다고 할 수 있는데요. 여러분들께서 많이 지원해 주시고 응원해 주시기를 부탁드리겠습니다. 저희 카이 공동훈련센터에서도 늘 협력업체 직원분들 뿐만 아니라 채용 예정자 과정을 통해서도 대한민국의 성장을 위해서 역할을 충실히 감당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와, 오늘 이렇게 CHAMP 마을 함께 하셨는데요. 마지막으로 한 말씀 부탁드릴까요?
앞서 말씀드린 대로 항공산업은 기술력을 습득하는데 상당한 오랜 시간이 걸립니다. 오랜 시간에 걸쳐 습득한 기술력을 갖춘 고경험 인재들을 유지하는 것이 항공산업의 성장을 위해서도 꼭 필요하다고 볼 수 있습니다. 국가인적자원개발컨소시엄 사업이 채용 예정자 양성과정과 재직자분들의 직무능력 향상을 돕는 교육 본연의 목적을 넘어서서 국가적 위기 상황이 발생했을 때에도 산업의 근간이 이어갈 수 있도록 버팀목 역할을 하는 아주 중요한 의미를 갖는다고 볼 수 있겠습니다. 앞으로도 카이는 컨소시엄 사업을 기반으로 해서 협력업체와의 상생관계를 더욱 강화시켜 나가는데 모든 역량을 아끼지 않겠습니다.
네, 알겠습니다. 자, KAI 공동훈련센터와 함께 앞으로 어, 성장해 나갈 우리나라의 항공우주 산업을 기대를 해보면서 오늘 이야기는 여기서 마무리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시간 내주셔서 감사하고요. 저희 같이 인사할까요?
네.
주민 여러분, 구독, 알림 설정까지.
좋아요 눌러주세요.